코로나19 여파로 산천어 축제가 취소됐지만 다양한 산천어 가공식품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든 화천군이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산천어 산업을 육성해 축제와 지역 경기를 한꺼번에 잡겠다는 구상인데 산천어 단가와 양식 기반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화천 산천어 가공식품이 완판 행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겨울 산천어 축제가 취소돼 소비가 막막했던 산천어 77톤 가운데 67톤을 모두 판매했습니다. 나머지 10톤은 지역 내 소비만으로도 처리가 가능합니다. 주문자 상표 부착 방식으로 산천어 통조림을 만들긴 했지만 어느 곳에서도 맛볼 수 없는 반건조 제품을 제작한 것이 주효했습니다. 반건조 산천어 가공식품은 농한기 유효 인력을 고용함에 따라 산천어 축제 공백으로 꺼진 지역 경기를 되살리는 역할도 했습니다. 특히 산천어 산업을 육성해 이상기후와 팬데믹에 따라 존폐가 좌우되는 겨울 축제의 불확실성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산천어 사육 물량을 좀 더 늘리고 이거를 산업화시킴으로써 겨울철 산천어 축제와 별도로 지역의 일자리 창출도 시키고 또 산천어 사육 농가의 농가 소득도 증대시킬 수 있는.
산천어 산업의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해 화천군은 지역 양식업을 육성해 연간 산천어 수요량 200톤 가운데 절반에도 못 미쳤던 지역 생산량을 늘릴 계획입니다. 특히 소비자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 산천어의 고급화와 조리 방법 등 품질 관리에도 지원에 나섭니다. 하지만 사료 가격과 인건비로 인해 매년 높아지는 산천어 공급 단가를 잡지 못할 경우 재정 부담만 커질 위험도 안고 있습니다.
산업화 됨으로써 또 홍보가 되잖아요. 사천에 관련돼 갖고. 근데 단지 이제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 단가가 비싸잖아요. 구입하는 원적에. 그래서 이제 그게 나름대로 좀 걱정은 되죠.
대한민국 대표 겨울축제인 화천 산천어 축제가 일회성 축제라는 한계를 벗고 산천어 양식에서 가공 판매를 아우르는 6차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